네, 안녕하세요. 대대장입니다. 자, 어, 천백이십을 미국식에 넣겠다고 하셔가지고 그게 주문이 들어와서 이렇게 길다란 형태로 두 개를 제작을 해서 옆으로 누워서 이 단으로 적재를 하시기로 하셨습니다. 그래서, 음, 요 두 개를 이제 저한테 이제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제 하나 다 만들어 놓고, 어, 다르다 십이 볼트 육십 암페어 비디씨 일이육공 충전기로, 어, 급속 충전을 좀 했어요. 음, 급속 충전을 했더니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보여드릴 거는 비엠에스 차단. 자, 비엠에스 차단 때문에 자, 여기 셀 전압 요 번호가 다 있습니다. 여기 여기에 보시면, 음, 제가 아이고 일, 이 번, 네, 이 번에서 떴어요. 이 번에서. 자, 비엠에스에서 저렇게 보시면 이 번에서 뜨는데, 자, 대대장 배터리, 배터리, 제 배터리는 뭘, 뭘 달아드리죠? 제가 전압계 달아드리죠. 네, 전압계, 셀 전압을 보겠습니다. 자, 이 번 삼 점 오칠이, 이 번 셀 전압만 다 확 올라가 있죠. 뭐 그래프를 보셔도 그렇고 이걸로 보셔도. 자, 이백삼십일 밀리볼트, 이거는 제가 한번 지난번에 설명드렸죠. 삼 점 삼사공 볼트와 삼 점 오칠공 볼트 전압 차이예요. 최고 전압과 최저 전압의 차이를 이걸로 보여줍니다. 자, 셀 전압계가 없다면, 자, 여러분들은 아마 야, 충전 다 됐네, 음, 만충이네, 만충이네, 만충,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근데 셀 전압계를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저희 배터리 같은 경우는 요 동그란 버튼 가운데 세 개 중에 가운데 버튼을 누르시면 cell balancing start가 있죠. 자, cell balancing start를 해놓으면, 자, 이 번 전압이 가장 높은 거를 일, 삼, 사 번으로 자, 다 같이 나누어서, 음, 셀 밸런싱 충전을 합니다. 이렇게 그 급속 충전을 하게 되면, 급속 충전을 하게 되면 셀 전압이 틀어져요. 틀어지는데 그렇다고 그게 딱 다 문제는 아니에요. 문제는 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 근데 정말 어쩌다 한 번은 인산철 배터리에서는 저기를 해줘야 돼요. 밸런싱 충전을 해줘야 돼요. 제가 갑자기 머릿속에서 생각이 안 났어요. <laughs> 어, 밸런싱 충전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것도 밸런싱 충전을 할 건데요. 어, 제가 한번 밸런싱 충전을 켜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
자, 네. 어, 기존에 지금 다르다 육십 암페어 급속 충전기에서 자, 에듀텍 피코원, 에듀텍 피코원이라는 제품인데, 어, 요, 요 제품이 국내 생산, 아, 국내산, 국내 브랜드예요. 국내 생산은 아니, 아닌 것 같고요. 네, 국내 생산은 아닌 것 같고, 어, 다른 유튜버께서 그 리뷰를 하실 때 보니까, 음, 이게 오이엠 생산하는 것 같다. 아이에스티티 그쪽 계열 생산 공장에서 에듀텍에서 이렇게 하는 것 같다. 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자, 삼백 와트, 저는 육백 와트 에스엠피에스를 써서 전원 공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밸런싱 충전을 합니다. 자, 밸런싱 충전은 자, 전원 공급하고 그 다음에 엑스티 육십 단자를, 단자를 연결을 해줘야 돼요. 제가 손이 한 손밖에 없어가지고 자, 자, 연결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밸런싱 단자를 꽂아줘야 됩니다. 전원 공급 플러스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아이고 잠시만요. 자, 꽂았습니다. 전원 공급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시고요. 전원 공급 플러스 마이너스, 마이너스, 플러스 마이너스 해줬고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밸런싱 단자를 연결을 하면 아까랑 똑같이 이 번 셀에서 삼 점 오육 볼트, 나머지는 삼 점 사, 삼 점 사, 삼 점 삼. 자, 급속 충전을 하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어느 네 개의 셀 중에 어느 셀이든 하나가 치고 올라갑니다. 그러면 비엠에스가 안전을 과충전 방지를 위해서 차단을 시키죠. 차단을 시키면 비엠에스에서 이렇게 몇 번이 차단됐다라고 나와요. B, 맨 밑에가 B 마이너스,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번, 플러스 이 번, 플러스 삼 번, 플러스 사 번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는 어, 대대장 배터리 같은 경우는 셀 전압계가 달려있기 때문에, 예, 전압계로 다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런 충전기 하나 있으시면 좋아요. 밸런싱 충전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좋아요. 요게 매번 충전을 뭐 이렇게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, 음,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충전을 해주시면 좋다. 자, 가운데 휠로 돼 있습니다. 휠. 자, 내리시, 내리셔서 두 번만 누르시면 돼요. 스타팅, 스타트 모드 이렇게 들어가시면, 자, 배터리 체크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어, 에듀텍 피코원 밸런싱 충전기에서 이제 밸런싱에 맞춰서 충전을 하는데, 어, 처음에는 한 가장 높게 할 때는 십이 점 삼 암페어 뭐 이 정도까지 해요. 하는데 나중에는 일 점 몇 암페어 뭐 이렇게 돼서 밸런싱 충전으로 해서 배터리를, 어, 꽉꽉 충전을 해줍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출고할 때는 배터리는 전체 다 이제 급속 충전 후에 밸런싱 충전을 해서 출고를 시켜드리고요. 정말 좀 저한테 시간적 여유를 주신다 그러면 저는 아예 이틀 삼 일이 걸려도 밸런싱 충전기로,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충전을 해서 드립니다.
두 개의 차이는 뭐 저도 정확히 모르겠지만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없지만 그래도 충전은 급속보다 완속으로 오랫동안 해주는 게 더 좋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더 알고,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충전을 하게 되면, 어, 요게 이제 삼 점 육, 삼 점 육, 삼 점 육, 삼 점 육 이렇게 돼서 십사 점 사 볼트 정도 맞춰줍니다. 인산철이 삼 점 육 볼트, 육오 볼트 해서 그게 만충인데요. 음, 누구도 권하지 않아요. 삼 점 육오 볼트, 삼 점 육 볼트까지만, 음, 각 셀별로 충전을 하는 걸, 네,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요즘에는 이제 공장에 안 나가고 집에서 해요. 왜냐? 겨울이죠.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고 합니다. 어, 그렇게 되면, 어, 영 도 이하에서 배-, 이제 배터리 충전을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. 자, 배터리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인산철 이브이셀 이백팔십 암페어입니다. 자, 영 도씨 이하에서 충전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요 안에, 어휴, 무거워요. 오 점 삼 킬로그램, 오 점 이 킬로그램 뭐 이러기 때문에 무겁습니다. 요 안에 액체가 들어있어요. 액체가 들어있는데 그 액체가 얼지는 않아요. 얼지는 않지만 추웠을 때, 사람도 추워서 움직이기가 힘들 때 있죠. 예, 얘네도 마찬가지예요. 추워서 액체가 움직이기가, 어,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이게 배터리가 이제 제대로 운영이 되는 건데, 그 화학적 반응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위쪽에서만, 이 위쪽에서만 배터리가 충전이 되고 하다 보니까 배터리의 전체적인 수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안 좋다고 해요. 그래서, 어, 가급적, 음, 영 도씨 이하, 제가 보기엔 영 도는 괜찮고요. 뭐 한 영하 칠, 팔 도, 십 도, 굉장히 추운 곳에 방치되었다가 충전을 하는 거는, 네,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런 점 유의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또 하나, 어, 완전히 방, 방전된 배터리 있죠. 어, 한 팔십 퍼센트 이상, 막 구십 퍼센트 캠핑 갔다 오셔서 부득이하게 일 박 이 일, 뭐 이 박 삼 일 캠핑을 하면서 완전히 풀방전 시켰다. 근데 갔다 오셔가지고 충전을 안 해. 그러시면 스웰링 현상이 납니다. 스웰링, 자, 스웰링 현상이 나면 어떻게 생기냐? 얘가 부풀어요. 얘가 부풀어요. 정말 사용자 잘못입니다. 그렇게 되시면. 자, 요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어야 될 배터리가, 배터리가 정말 이만큼, 이만큼씩 불어요. 이만큼씩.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방전을 했다. 즉시 충전하세요. 저랑 통화하셨던 분들, 제가 배터리 이제 구입 후 안내전화 한 번씩 다 대부분 드리거나 아니면 받으시면 연락 주세요 하는데요.
그분들한테 제가 항상 다 말씀드리죠. 어, 꼭, 꼭 팔십 퍼센트 이상 쓰시면 가급적 충전을 해주세요. 그리고 캠핑이 끝나, 끝나고 돌아오셨다 그러면 꼭 충전을 해서 해주시고, 어, 충전을 해주시고 다음 이제 다음 주 출정에 좀, 어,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일주일 이상 뭐 한 달 이상 안 나가신다 그러면 어, 충전을 한 반 정도만 하세요. 삼 점 이 볼트, 삼 볼트, 삼 점 이 볼트 뭐 요 정도, 삼에서 삼 점 이 뭐 그 정도만 충전을 해 놓으시고 출정하기 전에, 캠핑 나가시기 전에 그때 충전하세요. 그때 충전을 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어, 자, 영 점 칠 암페어까지 떨어졌어요 이제. 자, 요 속도로 한 이십사 시간 정도 충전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만충을 하게 되죠. 그렇게 되면 저는 이제 패킹을 다 마무리를 해서 출고를 시켜드리죠. 자, 제가 충전을 하다가, 음, 갑자기 충전에 관해서 한번, 예, 말씀드리게 됐습니다. 자, 이상 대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